제이십오 장 교재 오백십육 페이지의 복잡질환의 희귀변이 연관 분석입니다. 본 강의는 서론, 복잡질환의 희귀변이 연관 분석, 연쇄 불균형 데이터 분석, 에이치엘에이 대립유전자, 에이치엘에이 SNP 및 아미노산 결측치 대입의 순서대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대 중반부터 복잡질환과 정량 형질의 유전학적 특성을 파악하기 위한 수많은 전장 유전체 연관 분석 GWAS study가 수행되었습니다. 지와스는 태생적으로 소수 대립 유전자 빈도가 오 퍼센트 이상이 되는 빈발 변이를 분석하는 기술로 이천여 개 이상의 질병, 질병 연관 빈발 변이가 발견되었습니다. GWAS 열풍은 크론씨병의 자가 소화작용, 연령 관련 황반 변성의 보체 경로 등 몇몇 질환 유전자를 성공적으로 규명했지만 수많은 복잡 형질의 설명에는 실패했습니다. 십오만 명 대상의 지와스의 추적 연구 결과로 찾아낸 칠십여 개의 빈발 변이도 제이형 당뇨병의 유전율의 십일 퍼센트 정도만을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키의 유전율은 약 팔십 퍼센트로 알려져 있는데도 지와스로 이천구 년까지 발견된 유전자는 사십 개였고 유전율도 겨우 사 퍼센트 정도만 설명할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잃어버린 유전율의 논란은 빈발 변이가 아닌 저빈도 변이, minorly frequency가 영 점 오부터 오 퍼센트인 이 저빈도 변이와 minorly frequency가 영 점 오 퍼센트 이하인 희귀 변이 연구에 주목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희귀 변이는 많은 멘델형 유전질환의 원인이며 많은 멘델형 유전질환과 빈발질환의 희귀 아형은 침투율이 높은 희귀 변이로 유발됩니다. 진화론적으로도 종족 번식에 불리한 유해 변이는 강한 자연선택 압력을 받아서 그 빈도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단백질의 기능을 소멸시키는 수준의 기능 손실 변이, loss of function variant의 빈도는 매우 낮습니다. 희귀 변이는 희귀 유전질환의 원인임이 잘 확립된 사실이지만 희귀 유해 변이가 빈발 복잡 질환의 발병에 연관된다는 증거도 많이 있습니다. SNP 기반의 지와스는 빈발질환, 빈발변이, common disease, common variant가 이 가설을 가정합니다. 이는 희귀질환인 멘델성 유전질환을 일으키는 변이가 주로 희귀변이로 밝혀져온 rare disease, rare variant처럼 당뇨나 고혈압과 같이 빈발질환을 일으켜오는 변이는 빈발변이일 것이라고 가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잡질환도 빈도가 일에서 오 퍼센트 이상 되는 빈발변이 수개 내지 수십 개만으로 표현형, 유전형 연관이 가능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천십 년 유럽과 일본에서 각각 발표한 제이형 당뇨병 GWAS 연구는 각각 열두 개와 두 개의 마커를 당뇨병 감수성이라는 표현형과 연관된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복잡질환 GWAS 연구 결과가 그리 성공적이지 못했다는 점과 많은 지와스로 찾은 유전자와 이 변이가 알려진 빈발 질환의 유전율의 아주 일부밖에는 설명하지 못했다는 잃어버린 유전율 논쟁에 극복하지 못하게 되면서 복잡질환의 유전체학을 설명할 새로운 체계가 필요해졌습니다. 새로 떠오른 이 대안이 희귀변이 빈발질환, Common Disease, Rare Variant 가설입니다. 즉, 사람의 키, 몸무게와 같은 복잡 형질의 형질들과 고혈압, 당뇨와 같은 빈발 질환들도 많은 유해 희귀 변이의 조합으로 설명 가능하다는 가설입니다. 지와스의 핵심 실험 방법인 스닙칩은 희귀 변이 관련 지식의 부족과 너무 많은 희귀 변이를 다 담을 수 없는 용량의 한계로 빈발 변이만 분석할 수 있다는 한계를 가진 반면, 차세대 sequencing은 모든 희귀 변이를 낱낱이 분석할 수 있으므로 조만간 두 가설 중에 어느 쪽이 더 좋은 결과를 제조, 제공할지 판별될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변이를 sequencing한다 할지라도 질병 원인 변이를 검출하는 것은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엔지에스의 고비용도 문제지만 현재 단일 변이 중심의 연관 분석 방법론의 통계학적 파워는 샘플 크기나 유효 크기가 매우 커지지 않는 한 매우 낮기 때문입니다. 부족한 통계학적 파워를 높이기 위해서 변이 하나하나를 분석하는 방법 대신 유전체상의 일정 영역 단위에서 발견되는 여러 변이를 결집하여 그 누적 효과를 분석하는 희귀변이 연관 분석 방법론들이 다수 개발되었습니다. 일정 영역에 결집된 여러 변이가 관심 형질이나 질병과 관련될 때 통계학적 파워 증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생물학적 설명력이 높은 유전자나 기능 부위 등의 이러한 결집 분석의 일정 영역 단위로 설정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리 등은 희귀변이 연관 분석을 크게 다섯 개의 범주로 분류했습니다. 희귀변이 연관 분석은 통계학적 빈도 분포 및 그 누적 효과와 생물학적 설명력의 직관적 효과를 배합한 분석 전략을 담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Golden test는 일정 영역 단위의 모든 희귀 변이의 정보를 단일 변수로 축약하여 관심 형질과 연관 분석하는 검정법입니다. 하지만 해당 영역 단위의 관심 형질과의 연관 방법이 방향이 반대인 변이들이 섞여 있거나 인과관계가 없는 변이가 상당 부분 차지하는 경우에는 통계적인 파워가 매우 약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표 일의 분류 이외에도 개인 유전체 서열의 유사성 비교에 근거한 엠디엠알 및 다양한 선형, ridge, lasso 등의 회귀 분석 방법도 사용됩니다.